안녕하세요. 셰프 박준우입니다. 현지인이 추천하는 맛집을 엄선해서 소개하는 삼카슐랭 로컬 맛집. 상편에 이어 하편을 시작할 텐데요. 강릉의 지역 전문가 삼성카드 강릉지점 민광식 지점장님의 추천을 받아 강릉의 로컬 맛집을 알아볼까요? 네 번째 맛집은 바로 강릉 초당순두부의 정석 농촌순두부입니다. 강릉 강문동 초당두부마을에 위치한 농촌순두부는 강릉 시민들은 물론 여행객들에게도 사랑받는 초당순두부 요리 전문점인데요.
꼭 국산콩을 사용하고 있고 직접 만들고 있습니다. 꼭 가정에서 식사한 것처럼 좀 편안한 마음을 가지고 식사하고 돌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농촌순두부의 두부 만드는 과정을 살펴볼까요? 100% 국산콩을 12시간 동안 충분히 불린 후 맷돌기계에 곱게 갈아줍니다. 이 콩물을 가마솥에 넣고 1시간 이상 끓이다 동해바다 심층수를 넣고 조금 더 끓여주면 콩물이 몽실몽실 뭉치면서 순두부가 만들어집니다. 이 순두부를 틀에 넣고 누른 후 30분이 지나면 담백하면서도 고소한 맛이 일품인 초당두부가 완성되는데요. 그냥 먹어도 맛있는 순두부와 모두부는 다양한 두부 요리로 만들어집니다. 농촌 순두부에서 가장 많은 이들이 찾는 대표 메뉴는 낙지 얼큰 순두부 전골입니다. 전골의 베이스가 되는 육수는 대파, 버섯, 양파, 파뿌리 등 농촌 순두부만의 비법 재료들을 넣고 푹 끓여서 만들고요. 육수에 비법 양념과 순두부, 당면, 버섯, 대파를 쌓아주고 마지막으로 낙지를 올려 준비합니다. 손님상에서 보글보글 끓여주면 칼칼한 국물에 보들한 식감의 순두부와 쫄깃한 낙지가 조화로운 낙지 얼큰 순두부 전골을 맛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낙지 얼큰 순두부 전골 정식을 주문하면 10가지가 넘는 밑반찬과 코다리찜, 메밀전병까지 한정식집 부럽지 않은 푸짐한 식사를 즐길 수 있는데요. 올여름 강릉으로 휴가를 떠날 계획이 있다면 얼큰하면서도 담백한 별미, 낙지 얼큰 순두부 전골로 몸보신 하시기를 추천합니다. 삼성카드 빅데이터로 알아본 SNS 집중 키워드를 보면 오죽헌, 허난설헌 등의 키워드도 나타나는 것으로 보아 인근에서 관광 후에 식사를 즐기는 여행객이 많은 것으로 보입니다. 연령별 빅데이터 자료를 보면 40대 남성과 30대 여성의 비율이 제일 높지만 그 차이가 크지 않은 것으로 보아 남녀노소 모두에게 사랑받는 맛집이라 생각이 되고요. 오전 11시부터 오후 2시 시간대에 이어 아침 시간에도 결제 건수가 많은 것으로 보아 부담 없는 식사 메뉴로 두부 요리를 많이 찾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 강릉 로컬 맛집은 동치미 막국수의 원조 삼교리 동치미 막국수입니다. 강릉 구정면에 위치한 삼교리 동치미 막국수는 주문진 삼교리에서 시작하여 현재 구정면에 위치한 본점부터 전국에 20여 곳에 분점이 있을 정도로 성장한 맛집입니다. 이미 강릉 시민들은 물론 강릉을 찾는 관광객들에게 막국수 맛집으로 소문이 자자한 곳인데요. 담백하면서도 깊은 맛의 육수가 일품인 이곳은 항상 같은 맛을 유지하기 위해 재료와 조리법을 표준화했다고 합니다. 동치미 막국수뿐만 아니라 수육과 메밀전이 많은 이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맛있게 숙성된 김치를 넣은 메밀전은 마치 크레페처럼 얇고 부드러워서 막국수와 함께 먹으면 이만한 별미가 없다고 하니 꼭 한번 맛보시길 추천합니다. SNS 집중 키워드를 보면 푸짐한 양에 대한 언급이 있는 것으로 보아 가성비 좋은 맛집으로 평가받고 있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수육, 메밀 등의 키워드를 통해서 막국수와 곁들여 먹는 다양한 조합이 사랑받음을 알 수 있습니다. 시간대별 결제 건수를 보면 오전 11시부터 오후 2시 구간이 압도적으로 많은데요. 깔끔한 점심 식사 메뉴로 남녀노소 모두에게 부담 없이 선택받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5곳의 특별한 식당 어떠셨나요? 삼카슐랭 로컬 맛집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셰프 박준호였습니다. 삼카슐랭 로컬 맛집의 맛집 선정은 삼성카드 강릉지점 민광식 지점장과 바우처 매거진 블루스트리트가 함께했습니다.